있는 것 같은데. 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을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또한 병을 고치시는 그런 사역들을 하는 이제 순회 사역자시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예수님이 이제 한 곳에 머물러서 사역하신 게 아니라 돌아다니시다 보니까 이제 이곳저곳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특히 이제 예수님은 이제 가르치고 전도하시는 것도 잘 하셨지만 사실 예수님이 이제 유명하게 된 이유는 치유 사역 때문이죠. 항상 사람들은 뭐 이게 말씀 듣고 이런 것보다 우리들의 실질적인 필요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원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딱 보면 실질적인 필요를 굉장히 잘 채워주셨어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 당시에 뭐 의술이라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병 걸려 죽을 수 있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환자들을 고쳐주시니까, 특히 이렇게 보면 성경에 보면은 오실 메시아의 특징으로 사람들의 병을 치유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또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이런 사역을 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저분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그럼 어찌됐건 메시아가 아니든 메시아든 간에 또한 자기들을 치유하고 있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사역 초기부터 굉장히 대중적인 인기를 많이 얻으셨고, 반면에 또 대중적인 인기를 얻, 많이 얻으시는 것과 동시에 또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또 시기하는 무리들도 생겨서 대적자들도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따르고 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 싫어하고 미워하고 이런 분위기였다는 것이죠. 근데 이십일 절 보면 이제 다른 지역에서 이제 사역을 하셨어요. 다른 지역에서 이제 순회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다시 이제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으로 돌아오셨던 것 같아요. 배를 타고, 호수입니다. 여기 호수를, 호수를 이제 가로지르는 배를 타고 오셔서 이제 마을로 들어오셨어요. 이게 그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으로 아마 추정되는데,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은 예수님께서 지금 베드로의 집에서, 지금 베드로의 집을 이제 선교센터로 삼고 이제 그 집 중심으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가버나움 하면 예수님의 그 활동이 가장 활발했던 지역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지역. 근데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오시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큰 무리가 모여들었다고 돼 있어요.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 보면은 오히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환영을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오신 걸 보고 큰 무리가 모여서 예수님을 환영을 해요. 근데 그 이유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오시는 걸 기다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 중에 회당장이라는 야이로가 있었어요. 회당장이라고 하면은 회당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회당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을 회당, 회당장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이제 성전, 성전 중심의 공동체였죠. 그래서 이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예배의 공동체, 그런 공동체, 신앙 공동체였는데, 이렇게 회당이라는 것이 따로 지어진 이유가 있어요. 성전이 이렇게 한때 성전이 이제 이방인들에 의해서, 다른 민족들에 의해서 완전히 이렇게 파괴가 되고 짓밟혀서 더럽혀지고, 그래서 성전다운 성전을 성전 구실을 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한때. 그래서 그럴 때는 사람들이 많은 고민들을 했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어, 전쟁을, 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또한 포로로 끌려가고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뿔뿔이 다른 지역으로 많이 흩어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은 또 무슨 고민을 하겠어요? 어, 어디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이런 두 가지의 문제들, 성전이 파괴돼버리고 더럽혀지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대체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흩어져서 살고 있는 많은 유대인들도 자신들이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나 매주 이렇게 뭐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건 안 되고 일 년에 끼게 뭐 한두 번 잘하면 갈 수 있고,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거의 못 가던 상황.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과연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 회당이라는 것이 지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지역의 성인, 그 어떤 지역으로 이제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가, 가는 지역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어, 중국 사람들도 와서 살고, 아니면 뭐 베트남 사람들도 와서 살고, 이런 식으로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살잖아요. 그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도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냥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유대인이라고 친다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런, 이런 우리들의 교회에 오지 않으니까 자기들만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어떤 공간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당시 유대인들도 똑같은 고민들을 했겠죠. 그러니까 그런 고민으로 회당을 짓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들은 성인 남성 열 명 정도만 모이면 회당을 짓습니다. 그래서 한 그 열 명 정도 되면 이제 그룹을 형성하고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인원들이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만 모이면 이제 뭐 건물을 렌트를 하든 아니면 건물을 짓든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 이제 예배 처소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회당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회당을 짓고 모임을 시작하면서 이 다시 이제 회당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뭐 정치, 경제, 문화 모든 활동들이 이 회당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회당이라고 해서 그냥 뭐 예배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곳 이게 아니라 이 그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 생활의 전부예요. 회당에 들어가지 않으면 정치 활동을 할 수 없고, 회당에 들어가지 않으면 경제 활동도 할 수 없어요. 장사를 하려고 해도 유대인을 대상으로 장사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회당이, 회당을 중심으로 다 모든 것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직장을 알아보려 해도 회당에 나와야 사람들이 직장을 소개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문화, 문화 활동이나 뭐 차 한잔 마시고 친구들하고 같이 대화를 하려고 해도 회당에서 모든 것이 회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이제 회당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회당장이라는 사람은 뭐에, 뭐라는 거예요? 이 회당을 관리하는 사람인데 그 지역 장로 중에서 뽑히는 거예요. 회당장이 한 명, 반드시 한 명인 건 아니고 뭐 두 명, 세 명을 뽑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 지역의 장로님들, 요즘으로 따지면 우리 교회로 따지면 장로님 같은 경우고, 아니면은 그 이런 마을로 따지면 마을 뭐 이장 뭐 이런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 지역의 어떤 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유대인 그룹 중에서 그런 장로님들 중에서 이제 선출해서 뽑는 거예요. 장, 이 회당장을. 그런데 이제 전임 사역자는 아니에요. 이제 목회자나 이런 사람들처럼 뭐 설교도 하고 뭐, 뭐 이제 전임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 아니고 이 사람들은 그냥 이, 이 평신도를 이끄는 리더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지역 사회를 담당하는 그런, 어, 그 지도자라는 거죠. 근데 하는 일은 이제 회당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들을 다 담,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뭐 예배를 감독하기도 하고, 요즘으로 따지면 뭐, 어, 예배 순서 같은 것도 뭐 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사회도 보고 이런 걸 다 회당장이 한다는 거죠. 그리고 회당에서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교육을 할 때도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짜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성경이라는 게 이렇게 성경 한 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우리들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어, 양피지나 파피루스 같은 두루마리로 된 성경책이기 때문에 그걸 돌돌돌 말아가지고 육십육 권 되는 성경을 꽂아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아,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 육십육 권 아니네. 예수님이, 예수님 전에 이제 구약이니까 삼십구 권의 성경들이 꽂, 꽂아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경들이 꽂혀 있으려면 이게, 이게 양피지나 이런 걸 말아놓으면 굉장히 좀 크잖아요. 부피가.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잘 꼽아놔야 되고, 또한 그것이 막 습기 차고 그러면은 또 곰팡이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보관하고 보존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누가 하겠어요? 다 회당장이 이걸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뭐, 시설을 관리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다 맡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 이제 시골 교회 보면 목사님 안 계셔가지고 이제 장로님이 보면 교회를 전체 담당하시면서 막 시설도 하시고 관리도 하시고 뭐도 하시고 다 하시는 장로님들이 있는 시골 교회도 있거든요. 아세요 혹시? 그런 교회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장로님 다 하시는. 지금 여기 회당장이 그 회당 담당을 다 하면서, 그리고 이제 랍비들을 초청해서 이제 설교를 부탁하고 이런 것을 이제 회당장이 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 사회에서는 그 지역에서는 그래도 영향력이 좀 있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런 아무튼 이 회당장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외동, 외동딸이 있었어요. 열두 살 된 소녀. 열, 여러분보다 몇 살 밑에 아이죠. 그죠? 여러분 동생 정도 나이 되는 그런 그 소녀가 있었는데, 모든 부모가 그렇듯 어떻겠어요? 딸 자녀가 있으면 굉장히 사랑스럽겠죠. 그죠? 특히 한 명, 뭐 두세 명, 뭐, 뭐, 그리고 예당, 예당, 옛날에 보면 유대인들은 보통 뭐 일곱 명, 여덟 명, 열 명도 낳고 그랬으니까 그 당시에 막 이 자녀들이 많으면 뭐 많아도 다 사랑하겠지만 특히 외동딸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애지중지 사랑을 하고 아끼겠어요. 그런데 어, 그 만약에 여러분 자, 여러분 가족 중에서 여러분 아프면 어떨 것 같아요? 누가 아파서 막 죽어간다. 굉장히 이제 막 걱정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 딸이 보니까 갑자기 병에 걸린 거예요. 병에 덜컥 걸렸는데, 그래서 이제 음, 어떻게 할까? 막 그래서 환 병원 의사들도 불러보고, 그다음에 약도 지어보고, 뭐 민간요법들 이런 것들 막 동원해서 어떻게든 치료를 해보려고 할 거 아니잖아요. 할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도 만약 가족 중에 누가 다 아프다면 어떻게든 뭐 병원도 데려가 보고 뭐 약도 지어보고 어떻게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부모도 이렇게 해서 그 야이로도 딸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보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근데 뭐 당시 의술이 뭐 뛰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병은 점점 악화되기만 하고 약을 써도 듣지 않고, 그래서 의사가 어느 날 회당장 야이로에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래도 뭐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오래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제, 제 실력으로는 도저히 딸을 살릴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야이로 마음에는 무너져 내리는 거죠. 지금 죽어가는 딸을 바라보고 있는 부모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뭐 저도 뭐 부모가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도 자녀가 없으니까 잘 모르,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게 부모 선생님들 있으니까 나중에 공과 시간에 이따가 한번 물어보세요. 심정이 어떨지. 아마 자녀를 둔 부모의 심정이라면 어떻게든 자녀를 살리고 싶어서 진짜 뭐 애가 타 들어갈 거예요. 진짜 이게 자녀를 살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자녀를 살리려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살릴 수 있을까 막 고, 고민해보는데 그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그분이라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생각이 난 거예요. 당시에 이제 예수님이 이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제 구, 그 살리는 일들을 많이 하셨고, 그러니까 병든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들을 하셨고 하니까 그런 소문들을 많이 들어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이라면 어, 살릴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보려고 하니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이 가버나움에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어디 계신지 모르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뭐, 뭐 휴대전화도 있어서 전화를 해본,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예수님 동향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뭐, 뭐 인스타나 페북 같은 거 열어서 알아보면 뭐 쉽게 어, 어느 정도 찾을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이 당시에는 뭐 그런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 뭐 수소문하고 자기들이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디 갔는데 어떻게 알아요? 근데 마침 때마침 예수님이 이 가버나움 동네로 다시 오셨다는, 오신다는 이 소문을 딱 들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몰려가는 것을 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당장 야이로도 지금 달려나갔겠죠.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 보면 회당장이 달려나갑니다. 근데 회당장이라면 그래도 마을의 어른인데 어 좀 체면도 있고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나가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건데 지금 이 딸을 살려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사람들 밀치고 뭐 자기가 제일 먼저 가고 빨리 딸 살려야 되니까 예수님 앞으로 달려나가는 거죠. 이, 이, 그 자녀를 살려야 되겠다는 이 아버지의 사랑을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래서 달려가가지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간절히 막 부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어린 딸이 죽게 생겼어요. 예수님 제발 오셔서 우리 집에 오셔서 예수님이 안수해 주세요. 그래서 제, 제발 딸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흔쾌히 그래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야이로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도 이 실락 같은 그런 희망을 갖고 예수님 오신다고 했으니 예수님이 살릴 수 있으니까 또 오겠다고 같이 가겠다고 하지 않겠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모시고 가려고 하는데 이 예수님 완전히 이게 굼벵이 걸음인 거예요. 이게 예수님 가셔야 되는데 정말 천천히 뭐 시속 시속 지금 한 십 킬로미터로 가도 부족할 판에, 판에 시속 뭐 일, 이 킬로미터 가신 거예요. <laughs> 천천히 한 걸음 떼고 멈추고 한 걸음 떼고 멈추고. 그도 그럴 것이 뭐 이거 예수님 잘못이 아니에요. 보니까 이십사 절 보니까 왜 그랬다고 되어 있어요? 큰 무리가 에워싸서 밀고 밀리다 보니까 늦을 수밖에 없어요. 막 제 자꾸 이제 사람들이 많이 막 몰려, 몰려드니까 자꾸 이렇게 막 밀치고 밀치고 하니까 사람들 수십 명 뭐 수십 명 이상의 사람들이 좁은 길에 막 음, 몰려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막 가고 싶어도 어떻게 가겠어요? 여러분, 그 연예인들이 그렇잖아요. 유명한 예, 연예인들이 딱 차가, 밴차가 멈췄어요. 그리고 딱 보니까 연예인이 딱 내려요. 보니까 뭐 여러분들 좋아하는 연예인들 누구 있을까? 뭐, 뭐 모르겠는데 뭐 아이유? 뭐 누가 내렸어요. 그래서 딱 내려서 이제 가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요? 보통 몰리죠, 그죠? 연예인들이 오면 어 연예인이다 해서 막 몰릴 거예요, 그죠? 모여서 이렇게 딱 있는데 막 그, 그 사람들이 있고 몰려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막 둘러싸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서로 막 밀치고 서로 보자고 밀치고 어떤 사람들 막 오빠 오빠 막 소리치고 막 음, 그러, 그렇게 하면서 난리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어땠어요? 예수님이 당시에 굉장히 그렇게 가르치고 전도하시고 치유하시면서 일종의 요즘으로 따지면 슈퍼스타가 됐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딱 배에서 내리는 순간 배에서 딱 오고 있을 때부터 이제 밴이 오는 것처럼 <laughs> 배 딱 올 때부터 사람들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미 오빠 부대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 딱 멈춰서 내렸어요, 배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오빠 부대들이 많이 몰려, 몰려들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둘러싸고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막 베드로, 베드로 형님 선글라스 끼고 막 이렇게 막 경호하면서 막 물러서라고 하고 열두 제자들 막 호위하면서 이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가려는데 이 길을 안 뚫어주니까 잘. 그러니까 어떻게 빨리 갈 수 있겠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빨리 갈 수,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상황. 근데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안 그래도 지금 빨리 못 가고 있는데 예수님의 발길을 아예 멈추게 하는 사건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읽지 않았던 사건인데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의 내용을 보면 갑자기 이제 예수님을 못 가게 만드는 사건이 생겨요. 뭐냐면은 어떤 여자 환자가 있었어요. 근데 여자 환자가 예수님의 옷깃이라도 만지면 낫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옷깃을 만졌네? 근데 병이 나아서 나버렸어요, 진짜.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아, 아셨을까 몰랐을까? 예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딱 돌아보면서 누구냐 하면서 이렇게 막 그런 동안 막 그러고 나서 이제 결국 여자인 거 드러나고 같이 막 얘기하고 막 이러고 있어요. 예수님은 지금 지금 야이로 입장, 여러분, 여러분이 야이로 입장 어떨 것 같아요? 지금 딸이 총각을 낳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응급 환자야. 지금 수술 당장 하지 않으면 몇 분 안에 죽어요. 이런 환자가 응급실에 들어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막 술, 술 한잔 하시고 막 늦게 왔네요. 그래서 막 천천히 막 준비하고 막 죽어가는데 막 이러고 있으면 완전히, 완전히 지금 엄청 속에 막 불이 나고 막 지금 걱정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애타고 막 발 동동 구르고. 지금 야이로 심정이 그러지 않겠어요? 지금, 지금 딸이 지금 곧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 오셨다고 지금 기뻐서 예수님 모시고 가고 있는데 못 가고, 못 가고 있었어요. 잘 못 가고 있는데 걸, 걸음도 느려, 느려 죽겠는데 갑자기 멈췄어요. 그러면서 옆에서 막 치유가 일어나고 사람들 막 대화하면서 막 계속 이러고 계시네. 여러분 어떨까 심정이.
지금 이게 야, 야이로는 지금 미칠 지경인 거죠. 그래, 여인이 치유받은 것도 정말 다행이야. 근데 내 딸은, 내 딸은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어? 지금 딸이 죽어가는데 길에서 낭비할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당장 빨리 이동하지 않으면 내 딸은 죽어. 여러분, 이런 마음 아니겠어요? 지금 완전히 지금 애가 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야이로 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거기서 멈춰서서 계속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 있는 여인하고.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아직 환자와 환, 나, 이 치유받은 여인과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때 회당장 집에서 한 사람이 오는 것을 저쪽에 보는 거예요. 회당장이 딱 보니까 자기 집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집에 있는 사람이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회당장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설마, 설마 아니겠지. 저, 저 사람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지금 아무도 안 와야 되는데 자기한테 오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죠. 설마. 근데 그 사람이 오더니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따님이 죽었어요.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럼 야이로의 심정이 어떠겠어요? 완전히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딸이 죽었다니. 조금만 더 서둘렀으면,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아니 저인이, 여인이 붙잡지 않았으면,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방해하지 않았으면 그럼 내 딸이 살 수 있었을까? 얼마나 걱정이, 지금 화가 나고 또한 슬프고 그러겠어요. 근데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예수님이 이제 이 야이로의 집에 가실 필요가 없을까요? 이제 가실 필요가 없어졌어요. 근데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마라. 나만 믿어라. 말씀하신 거예요. 특별히 그리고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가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사람은 이제 예수님의, 예수님이 제자들이 열두 명 있잖아요. 그죠? 많은 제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열두 명의 사도를 따로 세우셨어요. 그죠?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또 더 이제 핵심적인 리더가 세 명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베드로, 베드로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의 수제자잖아요. 그죠? 나머지 이제 요한과 야고보라는 형제가 있어요. 두 명. 그래서 그 두 명까지 해서 세 명이 예수님의 이제 굉장히 이제 더 이렇게 어 예수님 밑에서 잘 배우고 있는 세 명의 제자인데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사람들만 따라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집으로 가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지금 그 야이로의 집에 가니까 야이로 집엔 지금 울음바다가 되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뭐 친구들, 이웃들, 그리고 회당장이기 때문에 아는 뭐 지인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친척들도 왔을지 모르고, 당시에 이제 이런 공동체들은 우리들은 우리들 뭐 요즘 현대인들은 이제 자기 집, 자기 가정 이렇게만 보통 생각을 하지만 옛날 사람들은 주로 이제 가족 공동체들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죠? 대가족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인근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유대 사회도 우리나라랑 좀 그런, 그런 면에서 비슷한 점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 그 마을 주민들이 많이 이렇게 서로 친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명이 그 딸이 죽었어요. 회당장의 딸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 있겠죠. 지금 이제 죽, 곧 죽을지도 모른다는 소식을 듣고 와 있었던 사람들. 그래서 죽음을 애도하는 통곡소리가 들리고 가족 이웃 타인들이 지금 모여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 말씀하십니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여러분 이 말 들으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딱 들었, 들었어요. 애가 지금 죽었어 이미. 죽었고 막, 아, 막 통곡하고 있는데 안에서 막 부모, 어머니의 뭐 음, 소리가 들리고 막 어머니 쓰러지고 막 그러고 하고 있고 막 뭐 보니까 의사가 보니까 이미 죽었습니다. 현재 시각 몇 분 사망했습니다. 이러고 있는데 옆에 와서 예수님이 딱 누가 왔어요. <laughs> 와더니 어떤 그 좀 그 당시 유명한 어떤 분이 오시더니 갑자기 어, 어, 왜 그래요? 그러면서 애, 애 아직 안 죽었어요. 지금 자고 있어요. 이렇게 다 말한다고 지금 진짜 웃기겠죠. 지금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비웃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막, 자, 빨리 지금 잔대. 죽은 사람 사정을, 어? 지금 안 그래도 죽어서 슬프고 지금, 어? 지금 이 상황이 말도 아닌데 지금 여기서 지금, 어? 잔다고? 지금 사람들이 그래서 비웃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서. 근데 지금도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사람들이 어때요? 예수님이 세상을, 세상이 볼 때는 이 하나님의 말씀, 뭐 성경, 그리고 예수님 행, 행했던 모든 일들 이런 것들을 볼 때 어때요? 굉장히 이게 별로 이 믿어, 믿음이 안 가는 경우가 많, 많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래서 예수, 여기 뭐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어, 예수님이 그리고 뭐 인류의 죄를 사하신다고? 그리고 뭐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또 병든 자를 고치시고 뭐 이렇게 하셨다고? 뭐 성경을 잉태하셨다고? <laughs> 아 참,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뭐 신화 같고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당시의 사람들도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뭐 치워, 아니, 죽, 죽지 않았고 잔다 해도 이 사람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다 이런 거예요. 왜요? 왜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그 당시의 사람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이렇게 반응하고 있는 거고, 지금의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그러니까 이분을 모를 때는 우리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비웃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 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죠. 믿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또한 예수님이 정말 우리들의 구원주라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을 믿음이라고 해요. 그런 것이 있어야 돼. 내가 단지 뭐 예, 예수님 뭐 교회 다니니까 좋고 이게 아니라 예수님이 세상을 만드셨구나. 예수님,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구나. 우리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믿음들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거죠. 세상이 뭐 그러니까 세상은 진화되었다고 얘기하는 거고, 세상에 뭐 부활이 어떻게 있냐고 얘기하는 거고. 지금 그때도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면서 사람들이 비웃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침실로 가보셨어요. 그 아이의 침실로 들어가셔서 딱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이미 딱 보니까 아이의 숨 멎었고 싸늘한 시체로 주검으로 변해 있는 거죠. 근데 아내가 흐느껴 울고 있고 옆에서 아이의 이제 손을 잡으, 잡아, 잡으시면서 예수님께서 달리다굼이라고 얘기하십니다. 달리다굼은 소녀야 일어나라.
아이를 향해 소녀야 일어나라 하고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손을 잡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이때 만약에 안 일어나고 가만히 있으면 완전히 <laughs> 완전히 이, 이 분위기 완전히 장난 아니겠죠, 그죠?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돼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갑자기 일어나더니 갑자기 딱 두리번 두리번거리고 갑자기 앉아서, 아, 일어나서 이제 막 방을 돌아다닙니다. 그걸 보는 부모가 어떨 거예요? 근데 야이로, 그 다음에 야이로 엄마, 그리고, 그리고 지금 세 제자가 따라, 따라와 들어와서 지금 방 안에 있잖아요, 그죠? 그 안에서 딸이 갑자기 살아 일어났어요. 죽은 자가 살아났어요. 어떨 것 같아요? 엄청 놀랐겠죠. 지금 이게 말할 수 없는 놀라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밖에 이제 문을 열고 아이가 나가는데 사람들 어떨 것 같아요? 사람들도 이게 완전히 지금 방금까지 전까지만 해도 아, 참 사람이 애가 죽지 않고 뭐 죽지 않고 잔대. 그래서 막 비웃고 어, 어디 들어가서 한번 어디 일어나 보자. 좀, 좀 이따 막 머쓱해하면서 나오겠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딸이 막 나와요. 딸이 나오니까 사람들 어떻게 해요? 막 눈이 휘둥그레지고 지금 어떤 일인가 완전히 놀라가지고 다 지금 뭐 아무 말 할 말을 잃겠죠. 그래서 지금 다들 쳐다보고, 여러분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야이로와 또한 이 가정, 야이로의 가정 어땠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이전보다 훨씬 행복해지지 않겠어요? 훨씬 기뻐지지 않겠어요? 뭐 때문에 더 기뻐지겠어요? 이 딸이 살았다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정말 진정 기쁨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만약 예수님이 이 가정에 오지 않았으면 이런 기쁨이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들 가운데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정말 예수님을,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가 주, 죽음 가운데 있던, 죽었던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영적으로는 이미 죽은 상태예요. 우리들은 지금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죽은 상태예요. 우리들은, 아, 물론 우리들이 아니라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었, 믿기 때문에 이미 살아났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저 사람은 영적으로는 죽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영적으로 죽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상태에서는 결국 우리들의 생명이 다하면 육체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영원한 벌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영벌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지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을 죽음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죽음의 상태가 영적인 그 죽음, 이 지금 지옥에 들어가는 거, 그것을, 그것만이 죽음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숨이 끊겨지는 그 순간만이 죽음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있는 걸 먼저 죽음이라고 해요. 그 상태가 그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 육신이 죽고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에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 사람이 죽어있는 것처럼, 아니, 그러니까 이 지금 소녀가 죽어있는 것처럼 우리들이 영적으로 죽어있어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근데 세상적인 방법으로 어때요? 그 당시에 의술로도 소용없던 것처럼 세상적인 방, 방법들, 어떤 뭐 의학, 의학으로 여러분 생명을 영원히 연장시킬 수 없습니다. 과학으로 여러분 생명을 연장시킬 수 없어요.
그리고 뭐, 어, 뭐 철학, 종교 어떤 것으로도 영원한 우리들의 죽음 가운데서 우리들을 구원할 방법이 없습니다. 누가 오셔야지만 누굴 만날 때만 오로지 구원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우리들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 소녀처럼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이 소녀가 살아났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들의 영적인 삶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는다. 우리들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소망 없는 야이로의 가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을 때 이 가정 가운데 정말 구원이 있, 있게 되고 소망이 생긴 것처럼 어, 정말 어, 이 세상은 절망 가운데 소망이 없는 가운데 살아갑니다. 결국 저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인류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 예수님을, 그런 예수님을 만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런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정말 우리들이 정말 구원을 받게 되고 어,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정말 이런 구원의 기쁨이 늘 우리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고, 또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 못 만난 사람도 있다면 정말 예수님 깊이 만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친구 가운데도 정말 예수님 만나야 이 소녀처럼 우리들 살아납니다. 그런 것도 기, 기억하시면서 우리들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